이렇게 가까운 캠핑장이라니 훌륭하죠, 훌륭해. 그죠? 근데 여기가 예약이 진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물론, 예, 캠핑보다는 유튜버니까 촬영하러 오긴 한, 했는데 좋네. 그냥 꼭 캠핑이 아니더라도 동네 분들이 고기 구워 먹고 이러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 날씨 좋다. 여기는 어, 킨텍스 캠핑장입니다. 아, 이야, 좋은데요? 아, 확실히 오캠이 편해. 아, 근데 새 냄새가, 새 제품 냄새가 좀 난다. 새 집 냄새네. 이 박스가 다거든요, 텐트랑. 텐트도 사실 촬영하려고 큰 거 갖고 온 거고, 아무튼 그래도 또 세팅은 해야죠. 나왔으면 또 어? 뭔가 깔아야지. 이거는 제 추억이자 애증이자 뭐 아무튼 그런 건데 제가 만들었던 테이블입니다.
나름 이 당시에는 되게 어? 센세이션 했습니다. 서랍 같은 것도 있고, 네. 아무튼 뭐, 네. 다 옛날 얘기긴 하죠. 오늘 무슨 추억, 추억팔인가? 요것도 제가 만들었던, 제가 만들었던 블랑켓. <laughs> 아, 이게 뭔가 블랙으로 하나 만들까? 올 블랙으로? 뭔가 좀 미스매치 같은데 컬러가? 아, 그래도 보들보들하니 이게 좋아요, 이 촉감이. 저기서 뭐가 계속 소리가 나네. 그냥 도심 속의 캠핑장 느낌 나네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도 어, 화장실 가는 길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 자리, 네. 제 자리고 뒤에 저 아파트 사고 싶어요. <laughs> 갑자기. 여기가 이십사 번이고요. 이렇게 쭉 있습니다. 네. 여기는 가셨나? 제가 여기 오픈했을 때 초기에 와봤었는데 그 후로 잠시 잊고 있다가 여기가 아, 있었지 하고서 오랜만에 와봤어요. 사실 저번에 한번 와봤거든요. 근데 오토캠핑이 아니라 어, 무슨 시민 피크닉 존인가 뭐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거기를 왔었는데 너무 별로여서 그냥 당일날 바로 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패했던데. 여기가 이제 오토 캠핑존이고 여기가 시민 가족 캠핑존. 저는 차라리 잔디가 더 좋기는 한데 여기는 이제 주차를 옆에다 못해요. 난로를 못 쓴다고? 이게 말이 돼? 아, 카라반네. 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아까 어디였지? 어, 이십사 번 여기고, 제가 지금 여기 있고 카라반존 있고 뭐 화장실 곳곳에 있고 지금 제 뒤로 이렇게 있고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가 이제 일 번인데 제가 저번에 저기 예약했었거든요. 근데 사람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막. 어, 아, 그리고 저것도 보여드려야겠다. 제일 구석이라고 좋아했었는데, 어, 저기 해 떨어진다. 오. 결정적으로 저는 유튜버잖아요. 근데 뒤에 쓰레기통이 자꾸 걸려가지고 <laughs> 여기가 이제 관리동, 네, 여기서 체크인하고 하고요. 시민 가족 캠핑존은 여기다 주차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리어카를 가지고서 짐을 옮겨야 돼요. 네, 이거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그리고 가격이 저렴합니다. 평일날 엄청 저렴하죠. 벌써. 어. 고양시민이면 할인도 되고. 입구에서, 여기가 입구인데 입구에서 보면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음. 와, 진짜 금방 어두워지네? 아. 보니까 다들 그 뭐야 고기 구워 먹고 뭐 배달해서 음식 먹고서 가시네. 좀 먹어야겠습니다. 요게 먹고 싶었어요. 어. 요거 도쿠슈 토리아라는 건데 이거 광고 아닙니다. 여기서 이거 한번 먹어보시라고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지 라고 생각만 하고 있다가 촬영 나온 김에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어, 이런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연락을 진짜 많이 받기는 하는데 이렇게 연락 주신 데는 또 처음이었거든요. 요리는 잘 못하고 잘 안 먹기는 하지만 그래도 밥은 잘 챙겨 먹습니다. 요거를 한번 오늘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맛있겠다. 아니 근데 제가 빨리 먹으라고요? 먹을 거? 아니, 이 말씀만 드리고, 제가 사실 이 잘 준비도 다 해오고 했는데 유튜버다 보니까 소리에 좀 민감해요. 근데 여기가 지금 맞은편에 저기 무슨 난방공사인데 저기서 계속 잉잉잉잉잉 하는 소리가 나가지고 아, 모르겠네. 요거는 목살 소금 후추 타레, 얘는 안창살 매콤 달큰 타레인데 기본, 항상 저는 기본부터 먹는데 기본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이지. 달궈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잘 먹는 분들이 맛있게 먹는 것도 물론 좋고 광고 효과가 있겠지만 저처럼 맛없게 먹고 입 짧은 사람이 맛있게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 거니까. 뭔 얘기야 이게. 와, 야, 이거는 냄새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요? 이게 또 좋은 게 뼈가 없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광고 안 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광고 아닙니다. 이게 향이 아는 향이에요. 근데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닭, 하긴 닭이니까 닭 요리 향이 나긴 하는데 나중에는 영상으로 향도 전하는 그런 기술도 생길 것 같아. 좀 뿌리고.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워. 음, 좋아. 간이 다 되어 있네. 와, 이거 되게 부드럽네. 음, 그 살점 부분은 되게 부드럽고 오독오독 씹히는 그런 식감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살짝 간이 셉니다. 근데 간이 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밥이랑 이런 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아, 이런 맛이구나. 순한 맛이라고 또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오, 이거 향이 또 다르네. 맞다, 오늘 불꽃야구 하는데 불꽃야구 봐야지. 근데 이게 기름이 엄청 많이 튀네. 지금 여기 난리 났습니다. 먹어볼게요. 네, 얘 맛은 어떤지. 음, 무슨 맛인지는 광고가 성사되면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그 맛있네. 네? 지금 딱 열한 시 되니까 뚝 끊겼어요. 오, 그래, 이래야지.
이기심은 화를 부릅니다. 킹을 위한 하루를 보내는 건 아니, 어떨까요? 어.
시설은 진짜 좋네요. 네. 오, 뜨거운 물 나와, 뜨거운 물. 여기 정수기랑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오, 훌륭한데? 그죠? 아니, 제가 맨날 백패킹만 다녀가지고 요즘 캠핑장은 이런 게 당연한가? 이거 신기하죠? 부풀어 올라요. 아, 뜨거워.
맨날 물티슈로 설거지하고 가져가서 마저 설거지 했는데 오토 캠핑이 확실히 편하긴 하다. 아, 저거 진짜 시끄럽네. 우선 배가 불러서 아, 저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아, 그냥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하지만 배가 부르면 우선은 어. 비가 온다고? 잘 못 잤습니다. 아니, 여기가 소음이 진짜 심해요. 네, 지금 이 주변 소음 들려드릴까요? 원래 어제 밤에 철수할까 하다가 갑자기 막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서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왔다가 놀다가 잠 안 자고 가는 장소로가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제가 좀 소리에 민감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음, 비행기도 날아다니네. 아무튼 저는 어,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저는 마무리를 하고 근처에 이런 장소가 있다는 것만으로만 놓고 보면은 좋은 거죠. 전 정리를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졸려. 레바.